미국과 중국이 다음 달 초 고위급 무역 협상을 앞두고 오늘부터 워싱턴에서 차관급 실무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앞서 양국이 미국산 농산물 구매 재개와 중국에 대한 관세 부과 연기를 두고 주고받은 만큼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길 기대하고 있는데요. 실무 협상에 이어 다음 달 열리는 고위급 협상에서 장기화하고 있는 무역 마찰을 타개하기 위한 해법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인하대 국제통상학과 최용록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실무 협상이 이틀 동안 진행이 되는데 다음 달 고위급 협상의 뭐 준비 단계라고 보면 될까요?
네.
예, 맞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이 부분을 역사적으로 훑어본다면 바로 일 년 전이었죠.
예.
칠월 육일 날 미국이 오백억 달러에 대한 오백억 달러어치의 중국산의 제품에 대한 수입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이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한 달 이어서 이번에는 이천억 달러, 그 총 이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관세가 지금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중국 수출품에 대해서 부과되어 있는 상태고, 이와 반대로 중국은 어, 처음에는 똑같이 오백억 달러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두 번째 이제 한 달 뒤에 가서 미국이 이천억 달러를 했을 때 미국은 중국에서 수입해오는 양이 오천오백억 달러니까 충분히 카드가 있죠.
음.
그래서 얼마든지 그 관세 부과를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중국은 미국에 수, 미국에서 수입해오는 게 그 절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육백억 달러에 대해서만 오에서 십오 퍼센트. 또 중요한 거는 미국에서 수-, 중국, 중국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공산품인데 반해서 미국에서 중국으로 들어오는 제품들은 주로 농산품이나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차 단계에서는 육백억 달러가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현재 상태는 미국이 부-, 중국 제품에 부과하는 거는 약 천, 이천오백억 달러 정도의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 총 한 십칠 퍼센트 정도가 지금 평균 관세가 부과돼 있고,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부과하는 제품은 약 천백억 달러에 대해서 지금 부과돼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을 이제 계속 끌어왔는데 그게, 어, 팔월 달에 상당히 그 결, 실무 협상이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는 예상을 깨고 완, 원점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
음.
네.
그거에 화가 난, 예, 트럼프가, 예, 요번에 이제 미국, 중국에서 수입, 수출하는 모든 제품 삼천억 달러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높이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중국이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시월 달에 이제 그 모종의 그 좋은 협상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양쪽에서 다 상당히 유화적인, 그동안에 굉장히 냉온탕을 왔다 가는 것 같다 하는 것처럼
음.
예.
강경한 관세 부과와 유화책이 왔다 갔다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양쪽에서 다 상당히 유화적인 그런 입장에서 스몰 딜은 만들어질 것이다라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중국 측이 이번에 실무협상 대표로 금융 전문가인 야오민 재정부 부부장을 교체를 했던데요. 그 배경은 뭐라고 봐야 될까요?
예, 어, 상당히 의외였습니다. 여태까지 이 모든 협상을 이끌어가는 게 유허 총리였는데 류허 총리는 상당히 그 유화적인 분이신데 반해서 지금 현재 그 랴오민 부부장을 얘기했다는 것은 지금 북한, 저 중국에서 미국 측에 거는 가장 중요한 기대가 협상 쪽이기보다는 어, 중국의 입장을 보다 설명하고 보다 더 강력하게 미국 입장에 대응하는 그런 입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미국이 그 중국 제품에 대한 수, 관세를 높이니까 중국에서 들고 나온 대응 카드가 뜻밖에도 환율의 평가절하였, 환율 인상, 즉 중국 위안화의 평가절하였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지금 어, 여태까지 이천팔 년부터 십 년 넘게 중국은 어, 일 달러에 대해서 칠 위엔 이하로 가져가는, 흔히 말하는 우리가 그런 정책을 썼는데 최근 들어서 이런 팔월 달에 미-, 저, 트럼프가 강력하게 얘기하면서 그게 깨지고 우리가 흔히 치, 포치라고 합니다.
네.
포자는 포기한다는 뜻이고
네.
음.
치는 칠. 그러니까 일 달러 대 칠 위엔을 포기한다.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무역전쟁이 시작되기 전에는 일 달러에 약 육 점 이, 이천십팔 년 유월 이일자로 육 점 사이 위엔이었습니다. 그게 지금 칠 다, 칠 위엔이 넘어간다는 얘기니까 거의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관세로 미국이 올리는 만큼 환율을 낮춰서 그게 대응하겠다.
아, 예.
이런 게 이제 미국 입장이 보이다 보니까 어, 환율 그 조작국으로 지금 지정을 했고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해서 아마 이번에 그 랴오민 부부장을 대동해서 적극적으로 환율 조작국이 아니라는 이미지를 받을 그런 어, 계산이 깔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지금 협상을 앞두고 중국이 최근에 미국산 콩을 수입하는 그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중국이 먼저 미국에 화해 손짓을 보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미국이 얼마나 화답을 할까요?
이게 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약간은 중국 쪽에 오히려 더 수세에 몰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미국은 중국의 이런 관세를 부과함으로 인해서 어, 사상 최대의 지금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 분기, 이, 사분기까지만 해도 약 사 점 이 퍼센트,
네.
음.
지금 뭐 거의 십 년 내에 최고의 그 성-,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중국은 지금 어, 제가 지금 최근에 지난주에도 갔다 왔는데 굉장히 아우성입니다.
예.
지금 전, 중국 전역에 돼지고기 값도 엄청 올랐고 어, 미국에서 수입해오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대두인데 지금 말씀하신
아. 예.
예.
그 대두가 중국 사람들한테는 식용유의 주제로서 아주 상당히 많이 중요한 아이템인데 이것도 상당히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실질적인 요구가 더 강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국에 대한 유화책도 보이면서 중국 내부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각에서 지금, 어, 유화책 겸 해서 이런 정책, 정책을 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달 일 일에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칠십 주년을 맞아서 이 중국산 제품 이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관세를 연기를 십오 일까지 연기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분위기라면 취소도 뭐 가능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예.
경제학에서는 J-curve effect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아무리 잘 나간다 하더라도 초기에 잘 나가는 게 계속 나갈 수는 없습니다.
음.
그 대표적인 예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가 강경하게 이제 구월 달부터는 삼천억 달러에 대해서 관세를 올리겠다라고 한 그 다음 날 미국의 애플사의 씨이오가 트럼프를 만나서 읍소를 했습니다. 어, 관세를 올리는 건 좋은데 그로 말미암아 미국의 애플을 포함해서 많은 기업들이 특히 이 전자기기나 이런 쪽에 상당히 심각한 타격이 오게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 예.
그런 시각에서 본다면 에, 아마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런 그 전략적 협상에 대한 우위를 점하기 위한 전략적인 포석에서 지금 관세 포과를 포고를 얘기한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상당히 유화책으로 나서지 않을까. 그걸 위한 스몰 딜이 아마 준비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또 미중 무역 전쟁의 핵심 쟁점 중에 하나죠. 이 완, 이 안보와 무역 이슈를 분리하자고 중국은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이건 굉장히 큰 이슈인데요.
음.
왜 안보가 등장했냐면 우리가 좀 큰 거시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삼십 년 전으로 올라가면 미국 이와 비슷한 유사한 유래가 있었습니다.
네.
미국이 전 세계의 기축통화다 보니까 모든 나라가 다 통, 저, 뭐, 무역 흑자를 갖고 싶어 합니다. 뒤집어 말하면 모든 나라가 다 달러를 갖고 싶어 하는데 그만큼 미국의 빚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네.
이게 어느 순간에 가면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고 그게 삼십 년 전에 플라자 합의로 의해서 일본의 희생 혹은 지 세븐의 합의에 의해서 미국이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아. 네.
그러나 지금은 모든 나라가 다 각자 도생의 원칙으로 전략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전략이 다른 나라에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안 되다 보니까 미국은 지금 안보라든지 문화라든지 정치와 같은 모든 이슈를 동원해서 미, 저, 중국을 내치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를 들면 환율 지정국, 미국이 환율 조작국이라고 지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바로 이유나 아이엠에프에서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것은 바로 이런 시각에서 볼 때 어, 미국이 바로 안보라든지 정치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연결시켜갖고 중국에 대한 전방위 압력을 통해서 우방을 더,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네, 자, 미중 무역 협상과 관련해서 일 년 넘게 지금 갈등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좀 더 피해가 커 보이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어, 모두 다 알다시피 지금 저희 한국의 수출은 미국과 중국에 의존하는 폭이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네.
음.
그럼 이 미중 간의 갈등은 저희들에게 굉장히 발등의 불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정말 이게 중요한 게 모든 변화는 위기 상황이라고 흔히 얘기하죠. 위기는 위협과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중국에서 미국에 수출하는 대부분의 것들이 한국의 부품을 중-, 중심으로 만들어지니까 우리에겐 그만큼 수출할 기회가 적다는 얘기인데 뒤집어 말하자면 중국이 그만큼 미국에 수출하지 못하면 우리가 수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게
음.
아.
삼십 년 전에 일본이 잃어버린 이십 년을 거-, 겪고 있는 동안 우리가 흔히 네 마리의 용이라고 하는 한국과 홍콩과 대만과 싱가포르는 굉장히 적절하게 성장의 기회를 맞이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각에서 본다면 보다 적극적으로 중국의 제품을 대체해서 미국에 수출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되고 우리 나름대로의 기술력을 확보해서 중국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표해, 표해야 되며 더 중요한 건 미중 간의 갈등을 지금 어느 나라도 원하지 않습니다.
네.
음.
그거에 대한 가장 중요한 중개적 입장이 바로 한국이라는 시각에서 지금의 그 정부가 굉장히 전략적 모호성을 가지고 이게 미국 측도 아니고 중국 측도 아닌 그런 시각에서 벗어나서 글로벌 스탠다드를 가지고 정확하게 양국에 대한 어, 뭐랄까요, 제삼자적인 입장에서의 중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통한다면 우리가 충분히 기회로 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인하대 국제통상학과 최용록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